MLB 해외투어 서울시리즈 개막전을 앞두고 메이저리거들이 서울에서 한식의 맛에 반하고 있습니다. 먼저 18일 오후 김하성과 마차도, 다르빗슈 등 샌디에이고 선수들이 서울 서초구의 한우 전문점에서 목격되었습니다. SNS에 김하성이 동료들을 데리고 고깃집으로 들어가는 영상이 올라왔는데 타티스 주니어가 식당에서 잡채를 먹으면서 즐거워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에 파드리스 팬들은 맛있어 보여. 난 오래전에 해병대에서 한국에 가본 적이 있었습니다. 레스토랑 이름이 뭔가요? 라며 큰 호기심을 나타냈습니다. 이날 샌디에고에서 뛰었던 박찬호도 선수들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찬호는 샌디에고 구단에 김하성을 추천해 대성공을 이루자 뿌듯해하고 있는데 이날 식사 자리에서도 특유의 입담을 뽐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날 식당에 들어가는 선수 중에 국내 팬들이 가장 눈여겨본 선수는 다르빗슈였습니다. 샌디에고 일본인 선발 투수 다르빗슈는 서울 시리즈에 가기 전에 한국은 예전부터 좋아했던 나라이고 한국 야구 역시 좋아한다며 한국의 야구 팬들도 많이 계시는데 서울에서 경기를 펼칠 수 있는 건 매우 영광스러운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한식이 정말 맛있다고 들었다며 맛있는 식사가 기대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인터뷰에서 한식에 대한 남다른 기대감을 나타낸 다르빗슈는 이날 기대했던 한식을 먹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무엇보다 한국 팬들은 다르빗슈가 한국을 좋아하고 한국 야구를 좋아한다는 말을 진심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가 끝나고 샌디에고 선수들은 기다리던 팬들에게 모두 사인을 거절하고 들어갔는데 다르빗슈는 홀로 남아 20, 30명의 팬들에게 모두 사인을 해줘 팬들이 감동받았다고 했습니다. 또한 다르빗슈는 예전에 자신의 글러브를 선물했던 한 한국 야구팬의 카페에도 찾아갔습니다. 과거 다르빗슈가 새로 도착한 글러브가 잘 맞지 않는다는 글을 올리자 한 한국 팬이 다르빗슈 광팬이라면서 이 글러브를 사용하지 않으면 선물해주지 않겠냐고 물었습니다. 이에 다르빗슈는 기꺼이 주소를 알려달라고 하고 선물을 해주었습니다. 한국에 와서 이 선물을 받은 한국 팬의 카페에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고 국내 팬들은 다르빗슈 인성엔 고개가 절로 숙여지네요. 와, 대단하네요. 진짜 낭만. 다르빗슈는 인간적으로 진짜 멋진 선수라고 감탄했습니다. 다르빗슈는 류현진은 자신과 같은 나이지만 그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웠다면서 자신은 일본 선수뿐만 아니라 한국 선수들을 사랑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구단에서 고우석 선수가 들어오자 누가 괴롭히면 자신이 다 때려주겠다고 말하기도 하고 잡는 그립, 던지는 방법, 각도를 알려주기도 하고 시즌 내내 언제든지 물어볼 게 있으면 물어보라고 말했다고 했습니다. 마치 같은 나라 후배를 챙기듯 챙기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메이저리그 해설진들도 구장에서 파는 떡볶이와 튀김, 순대를 먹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한국의 분식을 날쌔게 여기는 듯한 모습도 보였지만 이 맛에 놀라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또한 선수들이 가족들과 함께 경복궁 나들이한 사진도 올라왔습니다. 선수들과 동행한 가족들 모두 행복한 표정이었습니다. LA 다저스 선수들이 명동에 가서 길거리 음식을 먹는 모습도 보였고 부인과 여자친구들과 함께 세계에서 가장 깨끗하고 훌륭하다는 한국 지하철에서도 사진을 찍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지난 17일엔 LA 다저스 외야수 제임스 아우먼의 부인이 올린 사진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는 한국 스킨케어 최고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아우먼 부인과 다른 선수들의 부인들은 롯데 외국인 선수 찰리 반즈의 아내가 추천한 피부과의 상담을 예약 문의했는데, 이 피부과는 상담 신청을 받자 다음 날인 17일 이들을 위해 피부과 전체를 비우고 이들을 맞았습니다. 이날 부인 7명은 보습을 위한 일명 물광치료와 함께 보톡스 시술 그리고 special face care도 함께 진행했다고 했습니다. 이들이 이날 받은 시술 비용은 평균 100만 원에 달했는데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다고 했습니다. 또한 이들은 피부과 인근 올리브영 매장 앞에서 한국산 화장품을 잔뜩 사고 인증샷을 남겨 K-뷰티에 흠뻑 빠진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18일 고척돔에는 슈퍼스타 오타니 아내 다나카 마미코가 나타나 눈길을 끌었습니다. 다나카는 오타니의 어머니 가요코 등 가족과 일루쪽 관중석에 함께 앉아 남편이 뛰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니칸 스포츠는 오타니 아내가 남편을 향해 박수를 보내는 모습이 중계영상에 나왔다라고 보도했고, 일본 디엔서는 오타니 아내가 일반석에 앉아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일반적으로 유명인사는 스카이박스와 특별실에서 경기를 보는데 그렇지 않아 보기 좋다, 정말 멋지다라며 다나카의 검소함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일본에서는 MLB의 슈퍼스타 오타니가 가까운 서울에서 개막전 하는데도 관심이 높지만 너무나도 궁금했던 오타니 부인을 처음으로 서울에서 공개하자 더욱 관심 깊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 언론들은 오타니를 주목하면서 너무나도 놀라운 한국 야구 문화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이날 오타니 쇼헤이의 응원가가 고척 스카이돔에 울려 퍼지자 일본에서도 화제가 됐습니다. 일본 매체 스포니치 아넥스는 18일 오타니 쇼헤이의 타석에서 다저스 응원단이 응원가를 불렀다. 귀에 남는 멜로디에 오타니의 이름이 들어갔다라고 전했습니다. KBO 리그 응원단장과 치어리더가 주축이 돼 다저스를 응원했고 응원가도 불러줬는데, 오타니에게는 이학주 응원가를 불러주고 무키 베츠에게는 롯데 윤동희 응원가를 개사해 불렀습니다. 그런데 18일 게임에서는 윤동희가 상대팀으로 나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18일 LA 다저스와 팀 코리아와의 경기에서는 놀라운 장면이 나왔는데 메이저리그 관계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김혜성이 LA 다저스 선발 요원 보비 밀러의 시속 157km 강속구를 쳐 2루타를 작렬했습니다. 친구 이정후처럼 미프로야구 진출을 노리는 김혜성이 작심하고 보여준 2루타는 관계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메이저리그 투수들의 빠른 공을 상대로도 안타를 치는 모습이 예사롭지 않아 보였다는 것입니다. 경기 뒤 김혜성은 미국 취재진으로부터 밀러의 강속구를 어떻게 공략했나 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는 볼카운트가 유리해서 과감하게 스윙했다며 공격적으로 대비한 게 좋은 결과로 이어졌다라고 답했습니다. 데이브 로버츠 다저스 감독은 한국 야수 중에는 이루수가 돋보였다. 타격도 좋고 수비할 때 움직임이 좋았다라며 김혜성을 인상적인 선수로 지목했습니다.
NBC 스포츠는 18일 경기 후 데이브 로버츠 다저스 감독은 월요일 경기 후 팀의 스카우트들이 김혜성에게 깊은 인상을 받았다라고 말했다면서 김혜성은 KBO 키움 히어로즈의 2루수이며 한국 국가대표 선수이기도 하다. 그는 월요일 바비 밀러의 96마일 패스트볼을 때려 2루타를 쳤고 이것은 그가 어떻게 빠른 공을 처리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인상적인 쇼케이스였다. 김혜성은 2024년 시즌 후 메이저리그 포스팅을 할 예정으로 오픈 시즌이 시작될 쯤이면 흥미로운 중앙 내야수가 될 수 있다라고 기대를 걸었습니다. 이렇게 이번 MLB 투어 서울 시리즈는 한국을 방문해 많은 문화적 경험을 하면서도 새로운 선수를 발굴하는 기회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선수들은 이번 서울 시리즈에 아내나 여자친구 등 가족들을 동반해서 오고서 K-뷰티를 비롯해 한국 음식, 한국 문화를 체험하며 너무나도 큰 기쁨을 선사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단 한 번 위험천만한 순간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17일 경기가 끝나고 타티스 주니어가 한 한국 여자 캐스터와 인터뷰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타티스 주니어는 가까이서 눈을 맞추고 웃으며 답변을 했는데 심상치 않은 분위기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에 국내 팬들은 키 차이 설레네요, 드라마네, 그림이네요 라고 재밌어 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화낸 부인들이라면서 한 장의 사진을 올렸습니다. 이상 쓸망이었습니다.